돼지짜글이 먹방 빠리. 요즘 엄청 마르셨다고 소문 듣고 왔는데 생방 보니까 어떻게 된 건가요?
뼈밖에 없다. 뼈밖에 없어.
저 요즘에 진짜 말라가지고 밥 한 공기밖에 못 먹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렇게 짜글이 준비해보겠습니다. 아니 배달이란 여러분들 집에서 직접 했는데 확실히 비주얼이 나 짜글이 집 할까? 와, 나 진짜 짜글이 집 할까? 진짜 너무 잘했다. 야, 진짜 병진이네 짜글이 해가지고 짜글이 집 하나 할까 진짜? 와, 아니 끓이면서 얼마나 먹고 싶던지. 어, 아, 뒷먹방 할 뻔했어요 진짜. 근데 나 옛날에는 이런 짜글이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은 밥 세 공기 먹고 여기에다가 막 밥도 비벼 먹고 국수도 비벼 먹고 막 다 비벼 먹었는데 이제 애벼가지고 그렇게 못해요. 이거 마 이거 야, 더럽게 맛있겠네 이거. 와, 정신 나간데 이거? 집 짜글이 집 짜글이. 고기 막 팍팍 넣었어요. 고기 팍팍 넣었어. 어, 아니 오늘 감자하고 양파 사러 다녀왔거든요. 근데 오이고추를 안 사왔어. 집에 있는 줄 알았어요. 대신에 초록채소 포도봉봉 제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똑같은 초록색이니까 뭐 비슷한 느낌 아닌가? 음. 아, 제로잖아요. 칼로리가 없어. 칼로리가 없으면 뭐다? 물, 물, 물. 어 진짜 아니 물처럼 투명한데요? 봉봉 이거 제로인데 알갱이가 있어요. 어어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제로 봉봉 요런 식으로 알갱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건더기 있으면 칼로리 있지 않나? 조상님이 칼로리 드셔주신 듯? 우리 유리씨가 뭐 채소 주나 보다. 채소. 괜히 이거 짜글이 먹는데 너무 또 안 건강해 보이니까 이게 채소 준다 채소. 음. 아 풀맛 나네. 아! 입이 너무 써. 어. 음, 그지, 그지. 아, 아니 감자 알갱이가 너무 잘 익었어. 거기다가 또 고기도 숭숭숭 많이 넣어가지고 이거. 사실 어제도 진짜 밥 먹고 싶었거든요. 유리씨랑 마라탕 먹었어요. 밥 없이. 그래가지고 밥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음, 음. 밥 먹고 싶었는데 밥 먹지 말래요. 평소에는 유리씨가 옆에서 잘 조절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힘들어요. 먹방 때 이렇게 좀 프로해져요. 이때 아니면 기회가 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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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합법적으로 밥 많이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
아, 음. 아.
이미 밥을 입에 넣은 순간 그날은 터진 거야. 돼지짜글이 다 묵어야지 밥 얼마 안 남았네.
아, 여러분들 김치 알았어요? 우리 시청자님 좋아하시는 김치 들고 왔습니다. 잠시만요. 자리가 없는데? 아, 근데 젓가락을 이쪽으로 잡으니까 이쪽이 좀 더 편할 듯. 고기로 덮어, 고기로, 고기로 덮어. 무슨 일 있나요, 여러분들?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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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저 요즘에 위 줄어가지고 밥 한 공기밖에 못 먹어요. 계란 후라이? 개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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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후. 또 우리 시청자님도 또 이거 여 위에다가 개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부장. 개후 왜 하나야? 어떻게 알았지? 이거 두 개 구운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잠깐만. 김이요? 띠리. 저 밥 한 공기밖에 못 먹는 사람이 여기서 벌어서요. 진짜 위 다 쪼그라들어가지고 먹지도 못함. 이제 남캠 데뷔할 때 된 듯. 진짜 진심. 띠리. 음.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더럽게 잘했네. 더럽게 잘했어. 김치까지 얹어가지고 이게 행복이지. 이게 행복이야 이거. 띠리. 음. 지금 방송해야 되는데 진짜 지금 나만의 세상에 갇혀있는 기분?
곧 다시 백병진이 컴백미리 축하드립니다.
음, 옛날보다 적게 먹지 않나? 음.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전성기 때보단 적게 먹지 않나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야, 이거 백 킬로그램 가기 힘들어요. 제가 몸무게 백 간 적 있거든요. 몸무게 백은 진짜 재능과 노력 모든 걸 다 쏟아부어야 돼. 최선을 다해야 할 수 있는 무게란 말이야. 근데 난 못해. 저 다시 백 찍을 수 있을까요? 백은 진짜 재능의 영역이라 가지고 oh my god damn holy Jesus. 내가 어떻게 옛날에 백 찍었는지 모르겠다. 삐리. 음. 오늘 배고팠어요.
박병진이 운동 안 하고 조절 안 하면서 삼 주만 먹기만 하면 바로 백병진 싹 가능하다. 삼 주가 뭐야, 이 주면 싹 가능.
안 돼요. 다시 백으로 돌아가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제일 좋아하세요. 근데 여기서 요요 와가지고 백이 아니라 백십으로 돌아간다? 제일 좋아할 듯. 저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아니 애초에 못 돌아가요. 위가 다 줄어들어가지고. 아니 얼굴 봐. 백이 아닌데? 약간 얼굴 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얼굴만 봤을 때는 칠십, 팔십 정도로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여러분, 저 요즘에 운동하고 오면은 우리 유리씨가 항상 왜 이렇게 말랐냐고, 이러다 없어지겠다고 그만 빼라고 말리기까지 한단 말이야. 음.
말린 적 없어요.
조용히 하고 있어! 눈치가 없어 유리가 참. 음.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일 너무해. 그 좀 음? 다이어트 해가지고 살 좀 빠졌으면 말랐어요 라고 말하면 되지. 그냥 갖다 백 같은데요, 백오십쯤 된 것 같은데요 이러면서 막 우리 유리씨가 거기서 한술 더 뜨고 있어. 아니 그 뭐야 그 밥그릇?
그때가 그리워. 백이 점 오 밀리헤르츠 때 정말 좋았는데.
음. 진짜 백이 점 오 헤르츠 그때 당시는 거의 뭐 무한 먹방이었지. 무한 먹방. 무한 열차가 따로 없다 그냥. 음. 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양 많아? <laughs> 너무 많은데요? 아니 오늘 원래 후식도 먹을 예정이었는데 야 이거 후식 못 먹겠다 오늘. 위가 다 쪼그라들었네. 위가 다 쪼그라들었어. 말라깽이 다 됐다. 말라깽이 다 됐어. 음. 음. 오늘 이렇게 딱 먹으니까 김치찜했어도 진짜 맛있었을 듯. 김치가 진짜 치트키인데 솔직히 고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살짝 느끼하거든요. 그거를 이 김치로 딱 해주니까 진짜 너무 괜찮다. 음, 음. 역시 한국인은 김치 먹어야 돼, 김치. 내일 내가 집에 있으면은 김치찜 하는데 김치찜을 못해요. 다른 지역 가가지고. 인천 가거든요? 인천에서 짜장면이 유명하다 하는데 짜장면 시켜 먹어야지. 음, 인천이 물이 옆에 있잖아요. 항구도시, 항구도시. 옆에 중국 있고. 그래가지고 아닌가? 인천에 짜장면 박물관도 있단 말이야. 인천은 짜장면이 유명하다고 제가 인터넷에서 봤어요. 음, 그래가지고 인천에서 짜장면 먹으려고. 인천 짜장면 배달 한번 해야지. 거기에다가 탕수육 막. 밥 먹어서 그런가? 면 맛있겠다. 아 근데 잠깐만, 봉봉이 탄산기가 없네. 제로까진 좋았는데 탄산이 없어. 탄산. 탄산으로 속 한번 싹 내려줘야 돼. Oh my god. 와, 엠피 충전 완료. 파란 포션, 파란 포션. 마운틴듀 제로가 나왔더라고요. 한 개는 안 팔고 여섯 개 묶음으로 파는데 여섯 개 묶음은 배송비 친다 해도 너무 아깝고, 그래가지고 스물네 개 샀는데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드네 이거. 아...
근데 이거 양 많아서 진짜 다 못 먹겠어요. 어, 좀 남길게요. 와, 진짜 밥 한 공기도 겨우 먹었다. 내가 이제 밥 한 공기 먹방을 하는구나. 말라깽이 다 됐다. 말라깽이 다 됐어. 옛날에는 이렇게 먹고 나서 치킨 후식으로 먹고 그랬는데 탄산이 들어가니까 시원하게 기분 좋네. 너무너무 맛있어.